자, 이제 수입 판매를 하기 위해서 통관하는 방법, 뭐 배대지에다가 입력하는 거는 거의 동일해요. 근데 이제 다른 점이 딱 하나가 있다 그러면 중국 구매대행은 고객 이름으로만 통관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뭐 김철수, P, 개인 통관 고유부 이렇게 쓰셔야 되지만, 수입 판매는 내 사업자 명의를 쓰셔야 되는 거예요. 내 사업자명이 저 이제 개인 사업자가 이제 제이투디거든요. 예, 제이투디 사업자명 이렇게 쓰시고, 예, 통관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걸 사업자 통관이라고 하는 거고, 이거를 이제 개인 통관이라고 하는 거예요. 요거는 이제 자가 사용 목적인 거고, 개인 고객이 하나씩 주문했을 때 나가는 방식이고, 이거는 이제 수입 판매의 목적이기 때문에 대량으로 갖고 와서 내가 물건을 팔기 위해서 갖고 오는 방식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관부가세 면제 기준이 다릅니다. 자, 중국 구매 대행은 백오십 불 미만의 관부가세는 면제되죠. 물론 백오십 불 이상은 관부가세 납부를 해요. 중국 구매 대행도. 하지만 저희가 이제 대다수 중국 제품 팔면서 백오십 불 넘어가는 제품은 많이 팔지는 않죠. 어쨌든 판매를 하면 관부가세까지 넣어서 마진율 계산을 하시게 되는 게 이제 중국 구매 대행이고, 그래서 백오십 불 미만은 관부가세 계산해서 마진은 빠진, 그러니까 관세 부가세에 빠진 상태에서 하시게 되는 거고, 자, 중국 수입 판매는 금액 상관없이 관부가세 납부를 하셔야 됩니다. 예, 내가 백오십 불만 수입을 한다고 했을 때도 중국 구매 대행은 면제가 되지만 수입 판매는 관부가세 납부를 하셔야 돼요. 백오십 불 미만이라고 하더라도 백 불도 오십 불도 내가 수입 판매를 하겠다 그러면 관세와 부가세는 납부를 하셔야 되는 게 좀 다릅니다. 자, 뭐 관세에 대한 설명은 나중에 다시 한번 드릴 거예요. 그래서 품목별로 관세가 또 다릅니다. 부가세 십 퍼센트는 동일하고요. 관세라는 거는 수입 물품을 내가 수입해 올 때 부과되는 조세예요. 거기에 따라 부가세는 재화를 국내에서 거래하시던 거래에 따른 부가세의 개념이 이제 조세가 또 별도로 있는 거고요. 그래서 모든 법인 대 법인 거래나 개인 사업자 대 개인 사업자 거래에서도 부가세는 항상 붙습니다. 그래서 내가 십만 원짜리 물건이야 그러면은 십일만 원을 받아둬서 만 원의 부가세는 국가에다 내는데, 내가 이걸 또 사고 파는 게 있어요. 매입과 매출이 있으면은 부가세 정산을 나중에 해서 부가세를 환급받을 수도 있는 거고, 내가 부가세를 조금 더 낼 수도 있는 거고, 이제 이런 개념은 이제 회계적인 개념이지만 어쨌든 부가세도 붙는다라는 거, 예, 염두에 두시고요. 또 하나의 차이점은 중국 구매 대행은 재고를 보유하시면 안 됩니다. 예, 그쵸. 이거는 서비스업에 속하기 때문에 내가 재화를 고객으로부터 의뢰받아서 제품 하나하나를 사주는데 재고를 보유했다는 거는 도소매의 수입 판매와 다를 게 없다라고 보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재고 보유를 해서 안 되고 반드시 해외 발송이어야 됩니다. 예, 중국 구매 대행은.
수입 판매는 내가 물건을 이미 중국으로부터 대량으로 갖고 와서 한국에서 뭐 쓰리피엘 업체에 뒀던, 내 집에다가 뒀던 그러니까 재고 보유를 있는 상태에서 판매를 하는 거니까 당연히 뭐 이거는 재고가 한국 내 재고 보유가 있어야 되는 거예요. 물론 이제 한국 내에 있어서 국내 발송하고, 당연히 국내 발송이 이제 한국에 갖고 왔는데 해외 발송은 없는 거죠. 물론 이제 해외 발송이 있을 수는 있어요. 이제 이거는 또 이 단계보다 높은 단계의 레벨의 설명을 드려야 되는데, 해외 발송이 뭐냐면 이렇게 수입해온 제품들을 내 브랜드를 만들어서 아까 설명드렸던 멍티켓을 동남아 쇼피에 파는 거야. 동남아 쇼피에 올리면은 해외 발송을 해야죠. 한국에서 동남아 쪽으로. 그런 부분들은 이제 뭐 해외 발송이지만 이제 국내 발송으로 보시는 거고요. 배송은 당연히 이제 삼 일에서 오 일 정도 해외 발송이기 때문에 오래 걸릴 수밖에 없고요. 국내 발송은 뭐 일, 이 일이면 고객이 받기 때문에 통관이 늦어서 뭐 이런 거에 대한 클레임은 없다고 보시는 게 맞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고객 반품 처리가 힘들죠. 해외에서 온 걸 다시 중국으로 보내는 거, 뭐 우리가 뭐 반품할 때 이만 원 받아요, 삼만 원 받아요, 뭐 이런 뭐 규약 예, 예, 해놨지만 씨에스를 하다 보면은 상당히 그게 힘들거든요. 고객 반품 처리가 굉장히 힘든 건 사실이고, 반품 처리가 좀 쉽죠. 그리고 판매 전 상품 상태 확인을 못하죠. 거의 못하죠. 한다고 하더라도 배대지에서 찍어주는 사진상의 예, 상태만 확인이 가능한 거고, 중국 수입 판매는 내가 하나하나 다 상품 확인을 아르바이트를 쓰던 뭘 하던 해서 좀 완벽한 제품들을 보내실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물론 뭐 쿠팡 로켓 배송 들어가거나 이러시면은 또 이 부분도 쉽지 않은 부분들이 있긴 있지만, 어쨌든 우리가 소셀러분들이 사업을 시작하는 데 있어서 내가 보통은 받아서 집에서 아니면 내 사무실에 보관을 했다 보내는 경우가 많으시기 때문에 아직 쓰리피엘까지 못 가신 사업자분들이라 그러면, 자, 여기서 쓰리피엘이라는 거는 뭐 그러니까 창고 대행이라고 보시면 돼요. 내가 뭐 집에다가 굉장히 많은 물건들을 쌓아둘 수 없으니까 일정 부분을 공간을 임대해서 적재해 놓고 내가 보내라, 반품 받아라, 뭐 이런 물류 관리 해줘라, 뭐 이런 부분들을 다 해주는 게 쓰리피엘 업체라고 보시면 돼요. 또 하나는 중국 구매 대행은 상품 개발을 하실 수가 없어요. 거의 구매 대행을 하시는 분들은 제가 있기는 이제 커스터마이징 해서 사실 그렇게 하시면 안 되는 거죠. 그건 이제 도소매에 들어가요. 그 재고를 보유하는데 이제 뭐 사실 다 재고 보유하면 안 된다고 했는데 편법적으로 재고들을 다 보유하시고 커스터마이징 하셔갖고 예, 이제 뭐 이렇게 보내시는데, 어쨌든 뭐 법적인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중국 구매 대행은 재고를 보유할 수 없기 때문에 중국 판매자의 상품을 커스터마이징해서 상품 개발이 안 된다가 아니죠. 힘듦. 어떻게 힘듦? 굉장히 힘듦. 왜? 그 뭐 몇 개나 팔릴지 모르는데 중국 판매자가 뭐 내가 많이 팔았다 그러면 모르겠지만 그 상품을 개발해 주겠습니까? 못하죠. 나중에 한번 저희 상품 보시겠지만 이제 그 포커칩이에요. 예, 포커칩을 저희는 이런 식으로 좀 개량을 한국적인 분위기로, 한국 화폐와 비슷한 분위기로 좀 개량을 했어요. 이제 뒷부분은 똑같다도 앞부분은 좀 개량을 했는데, 뭐 커스터마이징 하는 비용이 스티커만 바꾸는 거기 때문에 그렇게 크게 들지는 않거든요. 근데 어쨌든 엠오큐가 있는 거죠. 그러니까 엠오큐는 뭐냐면 최소 주문 수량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최소 주문 수량은 당연히 가능하겠죠. 왜냐면 수입 판매할 때 수입 판매한다고 요거 하나를 갖고 들어올 수는 없는 거잖아요. 이런 거 최소한 뭐 열 세트, 진짜 미니멈 열 세트, 아니면 뭐 저희 기준대로라면 한 오백 세트, 천 세트 이렇게 갖고 올 수 있는 거거든요. 예, 이렇게 갖고 와야 되기 때문에 <laughs> 최소 구매 수량이 있고 거기에 따른 가격은 당연히 내려가고 항상 흥정합니다. 더 낮게는 안 되겠니? 뭐 이런 식으로. 그래서 가격 경쟁력이 상당히 있게 돼요. 판매자랑 협의를 계속합니다. 공장들하고 계속 협의를 해요. 예, 가격 맞추기 위해서. 요런 거보다 무게가 약간 뭐 영 점 영이 그램 낮으면 조금 더 싸게 줄 수 있는 제품이 있어. 근데 품질을 샘플을 비교해 보면 조금 더 안 좋고 하니까, 아 그러면 내가 결정할게. 조금 더 높은 그램수로 가져가는 대신에 가격은 내가 너희들이 원하는 대로 해줄게. 이러면서 가격 경쟁력을 한국에서 이제 비교해 보겠죠. 예, 그렇게 가져가시는 거고요. 자, 이제 자본에 대한 이야기인데요. 중국 구매대행은 최소한의 자금인데 중국 구매대행도 사실 자금 회전까지는 한 오백 정도는 들어간다고 보셔야 돼요. 그런데 수입 판매는 어떨까요? 수입 판매는 당연히 자본이 마켓에 묶이는 것뿐만 아니라 재고를 떠안아야 되기 때문에 자본이 들어갑니다. 근데 사장님들이 여기서 좀 주의하실 게, 저희가 이제 사업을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태 제가 상담을 하다 보면은 한때 그런 분들 계세요. 지금 나이 어리신 분들 상담할 때 그런 얘기 많이 듣는데, 어, 구매 대행으로 내가 오백만 원씩 벌었대요. 한 일, 이 년 전에. 나, 내 인생은 이걸로 펴서 잘 먹고 잘 사는 줄 알고 오백 들어오는 것들을 오백을 그대로 다 쓰셨대요. 차도 바꾸고 비트코인 투자도 좀 하셨고 <laughs> 주식 투자도 좀 하셨고 거의 뭐 술도 굉장히 좋은 데 가서 많이 마시고 해서 잘 살았대요. 그래서 지금 수입 대행을 하려고 하다 보니까 돈이 없대요. 수입할 돈이. 참 잘못된 사업이죠. 우리가 사업을 할 때 보면은 구매 대행을 해서 내가 버는 돈의 오십 퍼센트는 항상 또 다른 사업을 위해서 적립을 해 두셨다가 투자를 하셔야 발전을 해요. 삼성은 뭐 버는 족속히 다 직원들 나눠주고 다 쓰고 몇 조를 다 쓰고 앞으로 미래 투자 안 하고 어떻게, 어떻게 이십 조짜리 공장을 져요? 불가능한 거잖아요. 기업은 항상 준비 자금이 되어 있어야 되는 겁니다. 어쨌든 준비 자금이 있던 없던, 나중에 제 유튜브에 제 조카가 나올지 안 나올지는 모르겠지만 조카가 결혼한다고 해서 제가 이제 뭐 창업자금, 뭐 결혼자금 해서 한 삼백만 원 준 돈으로 그 친구가 지금 돈을 굴리고 있거든요. 어쨌든 자금은 들어가셔야 돼요. 근데 비, 뭐 비비큐를 차리는 거 아니잖아요. 우리가 이거 한 일억, 최소 일억 이상 들어갑니다. 닭집 하나 차리는 거, 배달 전문으로만 차리는 거, 매장에 홀 없고 배달 전문으로 차려도 일억이라는 돈이 들어가요. 근데 사장님들은 지금 어떤 생각을 하냐면 내 자본 투자는 절대 안 하고 큰 돈을 벌고 싶어 하는 아주 간사한 <laughs> 생각들을 갖고 계세요. 자본 투자가 물론 중국 구매 대행의 사주세요는 가능했었어요. 저는 자본 투자가 안 한 건 아니지만 그래도 몇백이라는 자본 투자를 갖고 지금의 이 사무실까지 만들었지만, 그렇게 생각해서 뭔가를 수입해서 안 팔리면 어떡하지라는 고민을 빠지게 됩니다. 그래서 사업을 못해요. 수입해서 판매되는 거에 가장 큰 장애물은 뭐냐면, 야, 내가 수입해 왔는데 못 팔면 어떡하지? 잘못된 생각이죠. 우리 직원들도 물어봐요, 저한테. 어, 대표님, 이거 우리 오백 개 기획해서 나가는데 이거 오백 개면 작지 않은 양인데 이거 못 팔면 어떡하죠? 반대적인 생각이죠. 야, 오백 개를 못 팔면 어떻게 되지가 아니라 어떻게든 오백 개를 팔아야지. 마켓을 늘리던 덤핑을 치던 다른 사람한테 넘기던 어떻게든 오백 개를 팔 생각을 해야지 내가 발전을 하지. 그게 다른 생각이에요. 예상되는 목표치를 정했으면 그거를 이뤄내려는 걸 갖고 뛰어들어야 밤새도록 내가 진짜 어떻게 하나 팔지? 맘카페 가서 어떻게 뭐 글이라도 써볼까? 그래야 내가 발전을 하게 돼요. 내가 갖고 와서 오백 개 못 팔면 어떡하지? 그러니까 난 안 해야지. 이게 사장님도 구십 퍼센트의 생각. 반대. 내 없는 돈 탈탈 털어갖고 오백만 원치 오백 개 갖고 왔어. 이거 어떡하지? 팔아야지. 어떻게든 팔아야지. 죽이 되든 밥이 되든 팔아야지. 그러면 진짜 정신이 번쩍 들어요. 야, 이거 스마트 스토어밖에 없는데 십일 번가. 야, 지마켓 다 들어가. 아, 안 되겠는데? 야, 카페에다 글 올려. 블로그에 글 써. 야, 인스타에다가 한번 또 해봐. 친구한테 한번 구매해달라. 별별 생각 다 드실 거예요. 그게 내가 발전하는 모습이에요. 복권도요, 사야 당첨이 되죠. 돈 주고. 아니, 어떻게 돈 내 자본은 하나도 안 쓰고 복권도 안 샀는데 복권 당첨되길 바라고 계세요. 말이 안 되는 거죠. 복권이 운빨이라고 해도요, 그 운빨도 투자해야 운빨이 나오는 거예요, 사장님들. 내가 어떤 사업을 하면서 운빨이 받쳐줬다도 내가 뭔가를 투자하고 노력을 했기 때문에 받쳐주는 거고 성장하고 잘 나가시는 분들이 생기시는 거지, 내가 변하지 않는데 뭐가 변하겠어요. 내가 복권도 안 사고 투자도 안 하고 나는 어, 입 벌리고 똥, 돈 떨어지길 바라고 아 이러고 있는데 누가 돈을 거기다 넣어주겠습니까? 복권이라도 사야 당첨이 되는 거예요, 사장님들. 넘어가서 말씀드리면, 잘 나가는 사장님 카페에 가시면은, 예, 거기서 이제 제가 캡처해 온 내용입니다. 굉장히 지금 잘 대처해 주시는 분이 잘 나가는 서과장님이니까 카페 가서 보시면 아시겠지만, 중국 구매 대행은 이 이슈를 갖고 가야죠. 지재권 이슈를. 나도 모르게 내가 아닌 것 같아서 올렸었던 것들이 뭐 특허 침해나 상표 침해나 상세사진에 대한 저작권 침해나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굉장히 많은, 그 다음에 뭐 제목 하나 잘못 썼다고 해서 소송에 휘말리시는 부분들이 구매 대행을 하시면서는 이거는 피할 수 없는 숙명으로 가져가셔야 되는 부분입니다. 언젠가는 내가 사업을 접었다 하더라도 작년께 올해 날라올 수도 있는 거, 폐업을 했다 하더라도 나올 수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침해했다 그러면 불안 요소를 항상 떠안고 가져가셔야 되는 반면에, 수입 판매는 사전에 내가 다 점검을 하겠죠. 몇 개 상품 안 파는데 그걸 또 특허 침해하고 상표권 침해하고 상세사진 남의 거 갖다 쓰고 하겠습니까? 다 내가 상세사진 찍고 내 상표 붙이고 하는데, 이런 이슈가 거의 없다, 자유롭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여기까지는 이제 구매 대행과 수입 판매에 대한 설명을 좀 드렸습니다. 제가 이 영상을 쭉 올리고 앞으로도 계속 영상을 셀러분들한테 드릴 텐데, 사실 이 영상의 구독과 좋아요가 저한테는 좀 힘이 돼요. 왜냐하면 제가 아무리 이렇게 사장님들한테 굉장히 고퀄의 수입 강의나 뭐 이런 걸 드린다고 해도 유튜브에서 다 모든 걸 오픈해서 알려드리려고 해도 제 의지는 많이 봐주시고 많이 좋아해 주셔야 제가 나를 좋아해 주시는 분이 계시니까 앞으로 더 열심히 해야겠다라는 생각이 드는데, 좋아요도 <laughs> 별로 없고 이러면 제 생각이 이제 아, 이거는 해도 별로 나는 인기가 없는 거구나, 사장님들한테 도움이 안 되는구나, 당연히 사장님들한테 도움이 안 되는구나 제가 판단하면은 이 영상은 앞으로 접겠죠. 몇몇 분들을 말하는 게 아니라 사장님들 열심히 이 영상을 보고 쫓아와서 천만 원 벌기를 간절한 마음으로 저도 이 영상을 찍고 있는데, 물론 이 영상을 찍으면서 찍는 이유는 뭐 유튜브 광고 수익 그거 아니에요. 다만 이제 중판 배대지라는 걸 제가 운영하고 있다는 걸 아시니까 수입 판매 하실 때 당연히 중판 배대지를 이용해 주십사 하라는 목적 하에 저도 이 영상을 오픈하고 안내 드리는 겁니다. 자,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